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레누스입니다 어, 다시 왔어요 이제 2화입니다 2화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했던 데서 그냥 어, 옵션 버튼 눌러놔서 잠시 멈춰뒀어요 다시 시작을 해볼게요 이제 교회 앞에 있던 첫 번째 보스를 쓰러뜨리고 교회 문 닫고 들어온 참이죠 그래, 휴고야. 내가 갈게. 잠깐만 기다리렴. 걷는 게 약간... 이게 천천히 걸으면 약간 슬로우 모션처럼 걸어. 왜 이렇게... <laughs> 차라리 그냥 뛰는 게 Good 더... Beer. Beer. 아, 여기로 나갈 수 있겠어. 우와. Wow. 우우이 <목소리도> 양초 왜 여기 있는 거야? 이 양초는 다른 사람들을 생각... 길이기 위해서 있는 거란다. 누군가를 생각하는 걸 나타내는 거지. 어, 나도 하나 올려도 돼? 그럼 이제 어머니를 떠올리면서 양초를 올리는 거죠. 우리 휴고 착해. 휴고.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 조용히 하자구나. 여기 뭐가 있네? 바리케이드. 왜 이렇게 한 거야? 누가 들어올거나 혹은 나가는 걸 막은 거겠지. We'll do it 어머니와 아버지에게 얘기하기 위해서 쓸수 있는 거야. 같이 기도하자. 어, 뭐가 있네? 뭐니? 알코올. 어, 이거그 아까 그 슬링 개조하는 재료로 쓰이는 거 같은데. 방금 제가 저지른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아미씨아날 너무 꽉쥐어서 아파. 이제 바리케이드...가 있어서 여기로는 못 나가고 아까 그... 아까 저기 뭐야 사다리 있었던 데로 나가는 건가? 뭐가... 꼼꼼하게 잘 살피고 가야... 다녀야 되네 이거 올라가자 다른 것처럼 부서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부서지지 않을 거야 휴고 아저씨야 저기 누가 있어 신부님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긴 위험한 곳이다 어서 나가 저 사람과 얘기를 해야 해 저 사람이 로렌티스가 어디 있는지 알아? 저 사람이 알 거야. 저 사람이 알고 있어야만 해. 오, 다 부서져 있어. 큰 침대가 필요해서 부신 걸까? 그런 거 같지 않은데 그게 이유는 아닐 거야. 베이천천또뭐 무슨 재료겠네? 또 뭐가 있고 소파. 냄새 뭔가 익숙해 약초 냄새구나 이런 재료를 싹싹 챙겨가야 개조를 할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게임 뭔가, 뭔가 이렇게 전투를 해서 얻는 그런 것같진 않아 보여서 사우페타 뭔지 모르겠네 꽃들이야 이쁘다 신부가 아까 여기로 들어갔었지 카네이션이야 이거 우리 계속 wait, wait. 가야 돼. What? Oh. Right. i you. <laughs> 어, 누나한테 꽃을 주는. 어디 있을까? 저기다. 신부님 도와달라는데 왜 애들한테 꺼지라고 하세요? 또 너구나. 꺼지라고 했잖아 대체 여기 뭐가 있는지 넌 아무것도 몰라. 어서 나가라고. 이 아이에게 뭔가 해주세요. 제발... 이건... 드루네 아이들... 의사를 찾고 있습니다. 의사 어디 있는지 아나요? 나는 토마스 신부란다. 여기 있다는 건 딱히 좋은 소식은 아니겠구나. 아... 이단 신문관들이 와가지고 무슨 일 있었는지 알것 같구나. 하지만 여기 일어난 일이 더 나쁜 일이라... 여기서 나가야만 해. 안 그럼 죽을 거야! 마을 사람들이 저를 로렌... 죽이려고 로렌... 해요. 걔네들은다 미쳤어. 다 미쳤어. 로렌티스는. 아니야. 아. 난 교회를 나가야겠다. 하지만 출구는 로렌티스의 농... 농장으로 안내해줄게. 안내해 하지만, 그 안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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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그 뒤로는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겠구나. 조용히 하고 날 따라오거라. 그래서 우리 빛 안에 있도록 하거라. 거의 다 왔구나. 모렐 형제가 여기 있을텐데. 모렐? 여기 있거라. 모렐 어디있어 누나 무서워. 무슨 일이니? Father? 신부님? 어, 어, 뭐야, 뭐야. <laughs> 아니야, 안 돼. 어, 쥐떼! 쥐떼! 안 돼! 아, 신부님, 안 돼! 빛이 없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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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이게 그, 게임플, 저번에 옛날에 공개됐던 게임플레이에 나왔던. 쥐새끼들, 친구님을 그냥 옷만 남겨놓고 먹어버렸네. 옷만 남았어. 뼈도 안남고우리 지키소서. 얘네는 빛을 무서워하는 거야. 쥐 쏟아져 나오는 거 봐. 물처럼 쏟아져 나오네. 악몽이야 아미씨야 밖으로 나가야 돼 우리 계속 움직이자 계속 움직여야 돼아이 사람이 a n 더모렐인 m j 다 g i z a Caso u m j i 불불불 금방 타버리니까 서둘러야 된다고? 에, 다른, 다른 나무, 나무로 교체하고 가자. 나무 다 떨어지면 어떻게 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른 나무로 바꿔서. 부지자마자, 가자. 휴고, 조용히 해. 진정해. 빛이 우리를 지켜줄 거야. 알겠어? 다른 길을 찾아야 될것 같아. 어. 여기 넘어가자. 휴고. 저 위에 봐아 친구들 먹힌 거봐어이 위에 올라가서 뭐 다른 길이 또 있나? 없을 것 같은데 어아 저걸 떨어뜨려야 되지 쥐가 갔을 때 이거랑 같이 이렇게 쥐새끼들 너무 시끄러워 휴고 진정해 아 공방 둘 포켓 holds up the twelve materials of each type. 아, 막 돌멩이를 이제 여러 개를 들고 다닐 수 있게 해주는 거네. 업그레이드 하지뭐. 그래, 이지어 하게 될 거야. 오케이, 계속 진행. 빛으로 가야 돼. 어떻게 해야 되니? 저 떨고면? 오, 오, 오. 안돼. 저 햄을 때려가지고 떨고면? 이 새끼들 렇게걸려리고 아. 여기도 햄이 있구나. 그럼 몰랐네. 쥐새끼들이 바쁠 때 싹싹 달려서 아이템 챙기고 나가자. 저기, 저기 세개 삼성인 세 명의 성인이 있어. 여기로 나가자. 조심하자. 아, 테이블 위로. 이 위로 가면 안전할 거야 뭐가 있는데? 저걸 주워야 될 텐데 내 손을 꽉 잡고 있잖니 떨어지지 않을 거야 일단 어, 연타에서 올리면 휴고가 가서 토치를 가져오는 거 휴고 힘내 오, 안 돼, 안 돼. 바닥에 썩은 것 같으니 조심하렴. 나 어떻게 돌아가? 우리 길을 찾을 수 있을 거야. 토치를 들고 있으면 안전해. 우리 같이 움직이자. 아, 뭐야. 휴고는 지멋대로 움직여. 야, 같이 가야지. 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구멍이 있잖니 Please hurry. 이쥐새끼들 아까 내가 여기 아이템이 있는 걸 내가 받았지. 가죽과 다 챙기고. 저리 꺼져. 여기로. 오차. 거둘러야 해. 어? 일단, 저기 있는 아이템을 챙기자. 불 떨어지면 죽은 목숨이야. 아, 나무. 근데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어어 아, 아, 아. 아, 여기다 불을 붙여놓을 수 있었구나. 아미씨야, 위야. 아, 위에 있었구나. 괜찮니? 물렸어? 아, 사다리를 찾아서 괜찮아. You're fine. Stay 아 미시야 집중해 좋고요 일단 이런 걸 내리면서 이제 휴고가 있는 쪽으로 가야겠지 불 붙이고 응? 뭘 주겠대 어어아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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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가지고 또 불을 붙여서 저기 있는 것까지 가가지고 불을 붙이라는 얘기지? 근데 왜쥐 때가 불을 이렇게 무서워할까? 그래, 휴고 이제 내려오면 돼. 응? 어차피 올라갈 거였으면 뭐하러 내려왔어? 어, 툴, 아이템들 챙기고 이제 개조 또할수 있겠네? 여기 아, 아니야? 여기서 그냥 불 붙여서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 저쪽으로 오케이 저리 가이 쥐새끼들아 탑 다음 지역 아 공방이 또 있네 어? Oh, 감사합니다 yes. 이제 다갈수 있어 파우치 Reduces the time required to achieve maximum accuracy of a slot for shot 아 이건 뭐냐 i m m u n i a t i o n of each type 어... 하나밖에 못할 것 같은데? 탄환을 업그레이드 하자 왜 업그레이드 할때 툴이 하나씩 들어가? 가자 밑에 대체 뭐가 있는 거야 여기까지 왔으니 우리 괜찮을 거야 여기까지 왔으니 더 가야만 해 나무 뿌리? 에 어? 저기까지 갈수 있나? 대체 이게 뭐야? 여기 뭐 오염 오염 물질 같은 게뒷대가 이렇게 뭐가 치우고 막 한가? 둥지 같은 건가봐. 아 저쪽으로 가야겠네 이제. 벽을 건드리면 안 돼. 어 공기도 막안 좋은가봐. 목이 타들어가는 것 같아. 저쪽이야. 빛이야. 저쪽으로 가자. 다 왔어 휴고. 다 달려 휴고 달려. 오 달려 달려. 오. 아미 씨야 안 돼. 오 뭐지? 체크포인트부터 다시. 체크포인트가 어디려나? 어, 너잘 달렸는데? 이상하다. 불 붙이고, 갑시다. 달려서 가는 거야. 가자, 휴고 전속력으로 달려. 저리 가, 이 기새끼들아! We did it. We did it. We did it. We 미시야 엄마 보고 싶어. 어, 휴고 왜 그래? 어머니가 죽었다는 걸 믿을 수가 없어. 어머니가 돌아왔으면 좋겠어. 어 응보 제 3장 응보 4장 Apprentice.